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안녕하십니까, 조나단입니다. 오늘 나눌 것은 시제입니다. 시제, tense, 과거, 현재, 미래. 정확하게 시제에 맞추어서 표현을 해야 합니다. 이거 이렇지 못하면 애매모호한 표현이 돼요. 나는 어제 햄버거를 먹는다. 나는 내일 친구와 함께 영화를 본다. 애매하죠? 지금 시제를 정확하게 맞추지 못해서 애매한 소리가 표현이 나가는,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총 과거, 현재, 미래 이게 세 가지를 구분해서 영상을 따로따로 올릴 텐데 오늘은 과거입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잘 보시고 과거를 익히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과거 표현을 하려면 과거형 단어를 알아야 해요. 이건 기본이겠죠? 예를 들면 가다 go, went, 먹다 eat, ate, 어, 만나다 meet, met, 대화 나누다 talk, talked. 이렇게 해서 과거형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과거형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이거 기본입니다. 자, 그럼 한번 사용해 볼게요. I go to school. 나 학교 간다. 과거형으로는 I went to school. 학교 갔다. I eat a chicken. 치킨 먹는다. I ate a chicken. 먹었다. I meet a friend. I met a friend. 친구 만났다. I talk with a teacher. I talked with a teacher. 선생님과 대화 나눴다. 그래서 과거형 단어만 현재형 단어랑 바꿔주면은 과거 표현이 됩니다. 간단하죠? 다음, 과거 부정. 지난 일들을 아니다, 나 안 했었어. 나 만나지 않았어. 나 먹지 않았어. 어디 가지 않았어. 이렇게 부정할 수 있겠죠. 그런 부정할 때는 did에 not을 붙여서 didn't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주, 주어 옆에다가 didn't를 사용하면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I didn't go to school. 학교 가지 않았었어. I didn't eat a chicken. 치킨 안 먹었어. I didn't meet a friend. 친구 만나지 않았었어. I didn't talk with a teacher. 선생님과 대화 나누지 않았었어. 간단하죠? 그래서 주어 옆에 didn't만 붙이면 과거 부정이 됩니다. 마지막, 과거 질문, 과거 의문인데 지난 일들을 물어볼 때 뭐뭐 했어? 음, 뭐 갔어? 먹었어? 만났어? 이렇게 질문할 경우가 있겠죠? 이거는 앞에다가 맨 앞에다 did만 붙여주면 돼요. did. 그러면 자연스럽게 뒤에 물음표가 생겨요. 질문이 생기는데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해볼게요.
Did you go to school? 학교 갔어? Did you eat a chicken? 치킨 먹었어? Did you meet a friend? 친구 만났니? Did you talk with a teacher? 선생님과 대화 나눴어? 간단하죠? 이렇게 did만 앞에 붙여주면 됩니다. 요거 응용 있어요. 응용해 볼게요. 우리나라에서 육하 원칙 있죠? 언제, 누가, 어디서 등등등. 이거 영어 버전에서도 더블유 퀘션이라고 이렇게 있죠? 자막. 이 자막 만드는 게 이게 참 이게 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을 맨 앞에다가 did 앞에다가 붙여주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What time did you go to school? 몇 시에 학교 갔어? How did you eat a chicken? 어떻게 치킨 먹었어? Why did you meet a friend? 왜 친구 만났니? When did you talk with the teacher? 선생님과 언제 대화 나눴니? 라고 풍성한, 더 풍성하고 정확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블유 question 앞에 쓰면 됩니다. 음, 과거형, 우리 아까 전에 과거형 표현을 나눴고 지금 didn't하고 그 다음에 앞에 쓰는 그 질문 배웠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과거형 표현할 때는 과거형 단어를 쓰되 과거 부정이나, 잘 들으세요. 과거 부정이나 과거 질문할 때는 didn't나 did가 오잖아요. 요 친구들이 오는 순간 무조건 동사 원형 넣어야 돼요. 과거형 단어 나오면 안 됩니다. 이를테면 Did you went to school? No. I didn't went to school. No. 무조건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합니다. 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음, 이게 전부예요. 네, 과거형. 첫 번째, 과거형 단어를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아, did 활용을 잘하면 됩니다. did하고 잘 친해지면 돼요. 과거형은. 그래서 didn't나 did나 앞에서 음, 뭐 이렇게 해서 질문하거나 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 이야기들 우리 대화 나누다가 많이 나누잖아요. 음, 지난 일들 많이 이야기하곤 하는데 정확한 표현들, 애매모호한 과거형이 아니라 정확한 시제를, 과거 시제를 파악하셔서 과거형을 표현하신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Check it out.